이사야 66장 7절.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16절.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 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2절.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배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이사야서는 전체적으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와 있으며 미래의 종말에 대한 소스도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는 선지서입니다. 66장에서는 특별히 시온은 구로하기 전에 한 남자를 낳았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을 말하며 즉 이스라엘 나라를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다윗의 후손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됨을 가리켜 시온이 한 남자를 낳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보통 여성 명사로 받습니다. 나라가 한 여인으로서 한 아기를 낳았다는 표현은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 구로라는 뜻은 산고를 말합니다. 산모가 고통할 때에 아기가 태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매우 기쁜 일입니다. 하지만 산고를 겪지만 아기가 태어나지 않는다면 이것은 재앙이요 산모와 아기의 죽음과 연결이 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자 메시아를 주셨다는 전체적인 흐름의 뜻인 것입니다.
66장 9절에 하나님은 임산케 하시는 분이며 그러므로 해산케 하신다는 뜻도 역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전 세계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메시아를 임산케 하시고 반드시 보내시는 사랑의 하나님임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16절에서는 우상의 선지자들에 대한 혹독한 심판이 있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22절에 나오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천년왕국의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보여집니다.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하나님께 경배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다른 선지서들의 예언을 종합해보면 아마도 요한계시록의 아마겟돈 전쟁이 끝난 이후에 이스라엘을 공격한 열방들은 패퇴를 당하고 그로 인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알고 난 후에 이방인들까지도 이제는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른 선지서를 보면 그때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을 쓰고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마도 이러한 일은 이후에 주님이 통치하시는 천년왕국에 가서야만 실현될 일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미래의 종국사적인 일들은 구약의 선지서들의 예언만을 종합해서는 전체적인 흐름과 모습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신약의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을 차례대로 순서대로 읽고 배워나가면서 확실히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